사도 요한이 마지막 때에 두 짐승이 이제 올라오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제 두 번째 짐승이 이제 땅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짐승은 양처럼 두 뿔이 있고 또 용처럼 말을 하는 자입니다. 이 짐승 역시 모든 권세를 이제 용으로부터 받았고, 그 권세를 앞세워서 행하고 이제 그 일로 인해서 땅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그 짐승에게 앞서 다른 짐승에게 한 것처럼 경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짐승 역시 칼로 인해서 죽게 됐던 상처들이 나은 그런 짐승입니다. 왜 땅에 사는 사람들이 오늘도 두 번째 등장하는 이 짐승에게 경배하는 걸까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용으로부터 권력을 받거든요. 힘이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오늘 말씀 보면 그가 큰 이적을 행하기 때문입니다. 이 이적은 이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짐승이 이적을 행하여 땅에 거하는 사람들이 그 이적 행하는 것을 보고 이제 미혹이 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이적을 행하는 것을 통해서 어, 짐승을 위한 우상을 이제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만들게 합니다. 그래서 짐승이 자신이 곧 이제 신이 되는 거죠. 그럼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그 중에 하나가 미혹하는 일이 많을 것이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일 절 보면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이렇게 말씀하기도 했습니다. 미혹하는 일에 우리가 넘어가지 않으려면 우리가 갖춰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진리를 아는 겁니다. 진리를 사실 안다면 이제 미혹에 넘어갈 이유가 사실은 이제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진리를 아는 일에 열심을 내지는 않습니다. 진리를 아는 것보다 그저 그때그때를 살아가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곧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는 거죠. 그러나 진리를 알지 못하면 결국에는 마지막 때 미혹이 되고 결국에는 짐승을 위한 우상을 만들며 경배하는 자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때 심판받는 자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 때에 그 미혹이 강력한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 용으로부터 권세를 받은 짐승이 이제 우상을 만들게 될 때 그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짐승의 그 우상으로 말하게도 하고, 어, 짐승의 그 우상에게 경배 안 하는 자들은 누구든지 다 어, 죽게 만듭니다. 죽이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듯이 우상은 이전까지만 해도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우상은 사람의 손에 만들어진 것, 피조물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우상은 말할 수도 없고 스스로 설 수도 없고 어떤 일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넘어지면 사람이 세워져야 하는 것이 우상입니다. 우상은 그저 돌과 나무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때에 이 우상이, 짐승이 만든 우상이 이제 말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우상에게 사람들이 넘어가는 겁니다. 생기가 생겼으니 우상을 보고 경배하는 일들이 이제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때 미혹이 얼마나 거부할 수 없을 정도로 강한 것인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우상이 힘을 갖고 있습니다. 사람을 죽일 수도 있는 힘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사람들이 안 그래도 힘 있는 자 앞에서 엎드려 경배하는데 우상이 힘이 생겼으니 더욱 그 앞에 사람들이 이제 경배하고 따르게 된 겁니다. 또 우상이 가지고 있는 힘이 있는데 그 우상은 이마에 혹은 손에 표를 나누어 주어서 이 표가 없으면 매매를 못하게 하는 겁니다. 이 짐승의 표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경제적인 활동을 다 통제하는 거죠. 그러므로 사람들이 이 경제적인 것에 묶여 우상을 따르게 되는 겁니다. 아, 과거에 이 짐승의 표가 무엇인지에 대한 이야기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논쟁들은 사실 이미 지나간 것이고 과거에 말했던 것들의 논쟁의 핵심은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우상이 경제적인 것을 가지고 사람들을 통제한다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실 때 시험하는 자가 먹는 걸 가지고 시험을 하거든요. 마태복음 사 장 삼 절과 사 절 보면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육체를 가지고 있는 존재는 이 먹는 문제, 또 경제적인 거죠. 그것이 그 앞에서 대부분 다 무너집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에 대한 염려, 걱정이 제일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원망을 했던 이유, 하나님을 원망했던 이유가 기적을 경험하지 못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없어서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해서도 아니고 하나님의 임재는 그들 가운데 계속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놀라운 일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게 만들었던 일이 먹는 문제입니다. 이 먹는 문제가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럼 마지막 때에 사람을 미혹하고 흔들고 넘어뜨리는 것이 결국은 이 먹는 것과 관련이 있는 겁니다. 다만 그 먹는 것의 형태가 과거에는 직접적으로 사람이 먹는 것이지만, 예를 들어서 뭐 실제로 쌀이든지 직접적으로 내가 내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지만, 지금은 그렇게 통제하지는 않는 거죠. 경제를 통해서 통제하는 겁니다. 돈을 통해서 통제를 하는 거죠. 경제가 결국에는 사람의 먹고 사는 문제를 결정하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움켜쥐고 통제하니까 사람들이 그 앞에 경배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미혹에서, 마지막 때 미혹에서 빠져나오기가 어렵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단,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단 종교에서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경제적인 것을 제공해 주는 겁니다. 교회가 혹은 그 이단 종교 단체가 운영하는 어떤 사업체를 통해서. 그렇게 되면 그 이단에서 쉽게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먹고 사는 문제가 다 거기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마지막 때의 모습인 거죠. 붙잡혀서 나오지 못하고 있는 것, 미혹이 돼서 나오지 못하고 있는 것, 두려워서 나오지 못하게 하고 있는 것, 그것이 마지막 때에 멸망받는 자의 이제 모습이 되는 거죠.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 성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서 롯의 가정을 붙잡아 끌어내시지만 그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 성 안에 있는 것에 영적으로 보면 붙잡혀서 결국은 나오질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멸망의 길에, 멸망의 그 성읍에 그대로 남아있게 되는 거죠. 또 노아의 홍수 시대를 생각을 해보십시오. 심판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의 방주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붙들려 사람들이 그 구원 있는 방주가 열려 있어도 그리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결국은 홍수의 멸망을 당하고 심판을 당하게 되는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이제 마지막 때의 모습하고도 사실은 유사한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마지막 때를 살아간다고 할 때 우리는 매인자가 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 진리를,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진리는 세상에서 자유하게 하고 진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두려움에서도 자유하게 합니다. 그래서 진리는 우리로 하나님의 나라로 더 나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이끌어주는 거죠.
그럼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통해서 진리를 알고 어떤 것에도 매이지 않는 자유한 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야 마지막 때 심판의 자리에 머무르는 자가 되지 말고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구원의 그 은혜의 자리로 온전히 나아가고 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마지막 때의 모습을 통해서 내가 지금 살아갈 때 무엇에 매여 있는 자인지 깨달아 알게 하시고 진리 가운데 자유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묶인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 안에서 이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바라고 소망하며 주님을 구할 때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고 채워주시고 충만케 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